안녕하세요. 손잡아 드림입니다. 2025년 꼭 챙겨야 할 무료 건강검진과 어르신을 위한 복지혜택 5가지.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쉽고 확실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중간에 중요한 꿀팁들도 있으니 끝까지 꼭 봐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무료 건강검진부터 안내해드릴게요. 2025년엔 만 66세 이상 어르신은 2년에 한 번씩 혈압, 혈당, 치매 선별검사까지 모두 무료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 만 65세 이상 여성은 골다공증 검사도 전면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건강검진 언제 어떻게 신청하나요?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우편이나 문자로 건강검진표 안내서가 오면 해당 연말까지 언제든 검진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건강검진표와 신분증만 챙기고 가까운 병원이나 보건소에 방문하세요. 건강검진 받으러 왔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직원분이 친절하게 안내해드립니다. 준비물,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등의 신분증, 종이 또는 받으신 문자의 건강검진표, 혹시 검진표를 분실하셨더라도 병원에서 신분증만 있으면 바로 조회해서 검진받으실 수 있습니다. 꿀팁 1. 검진표를 잃어버렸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신분증만 있으면 병원 보건소에서 바로 본인 확인 후 검진이 가능합니다. 꿀팁 2. 예약 없이도 방문 가능하지만 미리 전화로 예약하시면 대기 시간이 훨씬 짧아집니다. 꿀팁 3. 보건소는 예약 없이도 바로 검진이 가능한 경우가 많고 병원은 예약 필수인 곳이 많으니 방문 전에 꼭 문의해보세요. 꿀팁 4. 검진을 받지 못하신 경우에는 건강보험공단에서 재안내 문자나 전화가 한 번 더 오니 기간 내에 못 받았다면 다시 한번 기회를 꼭 챙기세요. 꿀팁 5. 부부가 함께 검진 예약을 하면 같은 시간대에 같이 검진받는 것도 가능합니다. 꼭 기억하실 내용입니다. 건강검진은 매년 대상자와 내용이 조금씩 바뀌니 올해 받은 안내문을 꼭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제 실제로 검진을 받으러 가는 과정을 알려드릴게요. 건강검진표와 신분증만 챙겨서 가까운 보건소나 병원 접수창구에 가시면 됩니다. 건강검진 받으러 왔습니다. 이렇게만 말씀하시면 직원분이 친절하게 안내해드립니다. 접수대에는 건강검진 안내 표지판이 눈에 잘 띄는 곳에 비치되어 있으니 헷갈릴 걱정 없이 접수부터 안내까지 꼼꼼하게 도와드립니다. 꿀팁 6. 접수대에서 시력, 청력 등 추가 검사를 요청하실 수도 있으니 궁금한 점은 꼭 미리 말씀해보세요.
접수 후에는 간단한 문진표 작성, 기초검사, 혈압, 혈액, 소변검사 등이 차례대로 진행됩니다. 건강검진은 1번 접수, 2번 문진표 작성, 3번 신체 혈압검사, 4번 혈액 소변 검사, 5번 결과 안내. 이렇게 순서대로 진행됩니다. 모든 과정에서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안내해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꿀팁 7. 종이 결과지를 잃어버려도 걱정하지 마세요. 검진 결과는 국민건강보험공단의 건강인 앱이나 홈페이지에서도 언제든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건강검진 이외에 꼭 챙겨야 할 복지 의료 혜택입니다. 치매 조기검진. 만 60세 이상이면 보건소 치매 안심센터에서 무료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골다공증 검진. 만 65세 이상. 올해부터는 만 60세 여성까지 확대 시행되고 있습니다. 틀니, 임플란트 지원. 만 65세 이상. 틀니와 임플란트 최대 2개 70% 보험 적용. 비용 부담이 확 줄어듭니다. 이어서 놓치기 쉬운 추가 혜택도 안내드리겠습니다. 예방접종, 독감, 폐렴구균 백신. 매년 무료로 맞으실 수 있고 코로나 백신도 무료로 제공됩니다. 교통 문화 할인, 지하철 버스 무료 탑승, KTX SRT 등 기차 할인, 고궁 박물관 무료 입장, 영화관 시니어 요일 할인 등 다양한 혜택 꼭 챙기세요. 마지막으로 꼭 챙겨야 할 복지 혜택 탑 5가지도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초연금. 대상은 소득 하위 70%, 최대 월 40만 3천 원 지급, 노인 일자리, 돌봄 서비스, 맞춤형 일자리, 식사 배달, 병원 동행, 정서 지원 등 다양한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보청기, 한방첩약, 자동차 보험, 주택연금 등 거주지 주민센터, 보건소, 국민연금공단에 꼭 문의해보세요. 꿀팁 8. 검진 후에는 생활용품, 교통비 쿠폰을 주는 곳도 있으니 검진 다 끝나시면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나요? 댓글에 가장 궁금했던 혜택을 한 가지 남겨주시면 손잡아 드림이 친절하게 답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응원합니다. 혼자가 아닌 함께하는 오늘, 손잡아 드림이 곁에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릴게요.